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유월 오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버릇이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주께 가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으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 제자들이 어, 결혼을 한 후에 예수님을 따른 사람도 있었고 결혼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 있었는데, 베드로는 성경에 보니까 그 장인이 열병이 났을 때 예수님께서 고쳐주는 장면을 보니까 예, 결혼을 한 사람인 거죠. 결혼을 하고도 예수님을 따르는데 큰 부담이 있을 건데 어, 자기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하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잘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받다 보니까 아, 이제 아주 현실적인 삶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특별히 다른 제자들이 말하는 것보다 더 이 가정생활, 관계에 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사실은 이 시대만 해도 굉장히 가부장적인 시대잖아요. 저희도 뭐 우리 아버지 세대 정도 되면 굉장히 가부장적이잖아요, 우리나라 사회가. 근데 소위 이천 년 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얼마나 가부장적인 사회였겠어요. 어, 유대인들은 모계 사회라고 하지만 그건 이제 그게 이제 그 어느 정도 다른 나라나 다른 민족들보다 좀 그렇다는 거지, 사실 실제적으로 이제 남자 중심의 이제 사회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항상 뭐 이렇게 가족관계 얘기할 때 아내들이요가 먼저 나온 이유가 있어요. <laughs> 왜? 아내들, 남편들한테 먼저 말하는 게 이제 정서상 잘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아내들에게 말하지만 반드시 뒤에는 뭐가 나와요? 그래도 기독교는 여자만 문제가 아니고 아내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남편들도 잘해야 되고 남자들도 잘해야 되고, 또 뒤에 보면 에베소 같은 데는 자녀들, 또 종들, 또 이렇게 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정생활의 어떤 신앙적인 본이라고 할 수도 있고, 우리의 인간관계의 신앙적인 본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다음에 아내와 남편, 그다음에 뒤에는 또 이제 어떤 형제들에 관해서 나오니까, 그래서 먼저 아내들에게 신앙적인 바른 모습, 가정에서 특별히 안 믿는 남편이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하는 것이 옳으냐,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하고 있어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러죠. 이제 이 배경은 대부분 남편들이 안 믿는 가정에 대해서 하는 말인 거죠. 왜냐하면 이 시대만 해도 아버지가 믿는 종교를 다 따라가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이 무엇을 믿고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엄청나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여성들이 그 좀 더 전반적으로 볼 때 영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신앙생활을 여자들이 더 잘하죠, 사실은. 그다음에 열심히 하고 더 간절하게 하고 섬김도 많이 하고요. 어, 옛날에도 그래서 여자들이 더 먼저 믿는 집들이 더 많죠. 남자들이 먼저 믿는 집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핍박을 많이 당했죠. 그러면서도 그 오랜 세월 동안 핍박을 당하면서도 본을 보여서 변화된 남편이나 남자들이 상당히 많았죠. 예, 그런 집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여기 나오신 남자분들은 혹시나 그런 경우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예, 부인이 먼저 믿고, 그래서 어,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여자들이 그래도 믿음 안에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서 남편들에게 믿음이 아, 좋은 것이구나. 믿으니까 그래도 안 믿는 여자들보다 부인들보다 훨씬 낫구나라는 것을 감화를 줘야 남편들이 그것에 은혜 받아서 믿지 않겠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순종한다고 해서 금방 믿어지나요? 아, 금방 안 믿어지죠. <laughs> 핍박받는 받는 가정을 보면 결코 순종한다고 해서 쉽게 믿어지지 않아요. 그래도 믿음 안에서 권면하는 건 머리 붙들고 싸우는 <laughs> 것보다는 순종해서 믿음의 본을 보여, 믿음의 본을 보여서 남편에게 감화를 주는 것이 더 신앙적이다 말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도 안 믿는 남편이 있을 수 있죠. 그래도 우리가 어떤 것이 최선의 길이냐 할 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너희의 단장, 너희의 외모는 금이나 어떤 화려한 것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너희의 마음에 오직 숨은 사람, 사 절에 보니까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라는 거죠. 아, 외모도 잘 가꾸셔야죠. 또 아름답게 다니는 것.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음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laughs> 원로 목사님 되신 목사님이 맨날 권사, 권사님들 이렇게 권하는 게 있어요. 주일날 오실 때 좀 루즈를 빨간 걸 바르고 오셔라. 좀 생기 있게 오셔라. <laughs> 이런 얘기도 하시고, 예, 잘 가꾸는 거 중요합니다. 그걸 못하는 게 아니라 지나친 거 말하는 거죠. 지나친 거. 예, 지나치게 너무 사람들 눈에 예, 너무 집중될 정도로 뜰 정도로 그렇게 외모에 치중하는 것, 그런 걸 이제 조심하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외모에 신경 쓰는 것만큼 내면의 마음, 내면의 사람들을 꼭 신경 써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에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 말한 거는 우리가 뭐가 더 아름답고 중요한 것에 대한 가치 판단을 해야 그것에 신경 써지죠. 아니, 보이는 게 중요해요. 그럼 보이는 것만 신경 쓰는 거죠. 네, 보이지 않는 것이 귀하다 생각하면 보이지 않는 것에 신경을 쓰게 되는 거죠. 자녀 키울 때 머리가 좋은 게 중요합니까? 성품이 중요한 게, 성품이 좋은 게 중요합니까? 말은 성품이 중요, 좋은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애들을 가르칠 때 보면은 성품 교육을 많이 합니까? 학원 교육을 많이 합니까?
그렇죠. 그런 거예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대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중한 것이라는 건 뭐냐면 진짜 너희들이 그게 속사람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알아야 너희들이 거기에 신경을 쓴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안 중요하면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왜 우리가 그 보이는 것, 예를 들면 애들은 뭐 학원 보내는 것, 여기에 그렇게 신경을 쓰는데 믿음, 마음, 성품은 나중에 나중에 미루잖아요. 크면 될 줄 알고 나중에 커보세요. 그거 안 되면 그렇게 아이들에게 해줬던 거, 아이들이 똑똑한 것 하나도 소용이 없어요, 진짜로. 그런데 그거를 그때까지 모르는 거죠. 근데 성경은 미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것이 더 먼저다. 그게 안 되면 다른 것들이 아무리 잘 갖춰 있어도 소용이 없다고 아무리 들어도 우리는 잘 믿어요, 안 믿어요? 잘 안 믿죠. 믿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게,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안 하면 믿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안 믿는 거라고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예, 행함이 없는 믿음이 산 믿음이냐 죽은 믿음이냐. 예. 근데 우리는 안 행하면서도 믿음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예. 애매하죠. <laughs> 애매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안 믿는 거죠. 예, 그렇게 성경은 강조를 하고 있고요. 아브라함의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 이야기를. 어, 아브라함이 실수를, 큰 실수했죠. 예, 이방 민족 족속한테 갔을 때, 예, 자기가 아내가 있다고 하면 죽을까 봐 아내를 뭐라 그랬어요? 누이라 했어요. 이거 이런 실수 여러분 같으면 남편이 나를 부인이라 안 하고 누이라 하거나 동생이 여동생이라 하면 이거 이거 살아 살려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예, 큰 실수했거든요. 그러면 사라 입장에서는 열이 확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다음부터 아브라함한테 순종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 전까지는 여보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요? 뭐라 그러죠? <laughs> 예, 어이 뭐 그럴 수 있고 뭐 네가 이렇게 나온다. 네가 네가 나를 막 그 전에는 여보 막 그다음에 아 당신이 그래. <laughs> 그 다음부터 자기를 이제 여동생이다 누이라 이렇게 딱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네가 뭐 그때 나를 뭐라 그랬어 막 이러면서 순종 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래는 마음이 많이 상했는데 순종하더라는 거죠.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음, 왜 나만 참아야 돼요? 왜 나만 억울한데? 아니, 성경에 보면 더 많이 참는 분들이 많이 있고 억울했지만 그렇게 참았을 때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왜 참아야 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더 억울하게 참으셨다라는 거죠. 예. 우리가 아, 그냥 지금 억울한 게 있다고 막 같이 싸워야 그러면 이기는 거냐? 법적으로 가서 이겨야 끝나는 거냐? 그게 좋은 거냐?
결코 이겨도 좋지가 않더라고요. 예, 결코 이겨도 좋지는 않은 거죠. 아, 그래서 아내들에게 어렵지만 힘들지만 믿음의 본을 보여서 감화를 시키는 것, 안 믿는 남편들에게 감화를 시키는 것이 옳은 길이 아니냐 이런 거예요. 뭐 정 안 되면 못 참을 수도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남편들에게 하고 있어요. 그럼 남편들은 뭐 잘나가지고 남편만 보호하느냐, 그건 아니고 남편들도 예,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남자처럼 강하진 않잖아요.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하게 여기라. 아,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우리 창원이지만 제가 심방 다녀보니까 경상도도 반 있고 뭐 전라도도 <laughs> 반 있고 충청도도 상당히 많으셔서 어떤 특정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한국 남자들이 가부장적이에요. 그래서 여자들한테 좀 무뚝뚝하고 좀 자상하지 않는 게 있는데, 특별히 그런 우리 이제 지방적인 스타일을 볼 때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어느 지방 사람들이 더 무뚝뚝하다 그래요? 갱상도, 갱상도, <laughs> 갱상도가 좀 무뚝뚝하다 그러죠. 자상하게 말도 안 해주고. 근데 사실 마음은 따뜻하다 그래요. 근데 모르겠어 나는. <laughs> 마음은 따뜻한데 그런 건지. 근데 하여튼간에 한국 사람들이 무뚝뚝하고 아무래도 이제 자상하지 못하고 가부장적이고 유교적인 문화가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뭐라 그래요? 더 아내들을 더 연약한 그릇으로 여기라. 연약한 그릇은 깨질까 어디 다칠까 막 조심히 다뤄야 되거든요. 예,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생명의 은혜와 함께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예요. 아내가 만약에 같이 함께하지 못한다 그러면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지 못하는 거예요. 예, 사실은 어, 아내는 그 예수님도 그러죠. 아니 바울도 그러죠. 남편들아 아내, 아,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러지만 순종이 이게 큰 건지 바울은 그래요. 남편들아 아내가 아내에게는 어떻게 하라냐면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것처럼 하라 그러군요. 순종이 어려워요? 순교가 어려워요? 네, 남편들은 순교를 해야 돼요. 아내는 순종만 하면 돼. 순교는 안 해도 돼. 근데 남편들은 순교를 해야 된다니까요. 사실은 남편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게 되게 커요. 그래서 저는 이런 설교 잘 안 하고 싶어요. 되게 부담스러워. <laughs> 되게 부담스러워. 그래도 말씀이니까 어떡합니까? 그리고 남, 아내들의 마음이 상하거나 아내들이 힘들면 어, 이거 아주 치명적인 게 있어요. 기도가 막힌대. 남편들의 기도가 막힌대.
와, 이거 치명적이잖아요. 순종을 안 하면 그냥 뭐 그냥 관계가만 깨져. 근데 남편들이 아내를 잘 못해주면 기도가 막힌대, 기도가 막힌대. 와, 이거 엄청난 충격적인 <laughs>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편들이 더 정신을 바짝 차리란 말씀 하시는 거죠. 가부장적인 사회고 남성의 권위가 있는 사회지만 남편들이 아내에게 굉장히 잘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어요. 어, 저도 신혼 때는 참 요거 잘 못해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하면 싸우고 가는 날이 가끔 있어요. 그럼 설교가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요즘에 제가 은혜롭게 설교를 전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집사람이 많이 변화돼가지고 <laughs> 그런 줄 믿습니다. 그게 아니라 시비는 제가 먼저 거는데, 내가 걸었지만은 내가 화가 나니까 설교하려고 그러면 막 눈에서 도끼가 나오고 막 <laughs> 성도들이 이렇게 안 이뻐 보이고, 이런 게 중요해요. 목사님 가정이라고 해서 뭐 천사들끼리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평안하게 지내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 예배 교회 주일날 오기 전에 집에서 한바탕 붓고 와봐요. 그 예배가 되겠어요? 부글부글하고 막 목사님 얼굴이 안 보이죠. 근데 그런 부글부글하는데 목사님이 순종하라 그러면 어이구 뭐 순종은 얼어 죽을 놈의 순종 <laughs> 막 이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가정 안에서 조금 어려워도 견뎌내고 참고 소중히 여기고 하는 것이 신앙적으로 바람직하고 옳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보세요. 베드로 결혼 유부남이거든요. 집에서 바가지 긁, 긁혀 받겠어요? 안 긁혀 받겠어요? 받겠죠. 자기가 승질 내받겠어요? 안 내받겠어요? 워낙 예수님한테 보여주는 모습도 다혈질이거든요. 다혈질은 집에서 많이 싸우는 스타일이라니까. 다혈질은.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제 회심하고 보니까 굉장히 잘못한 거를 많이 깨달았을 거예요, 베드로는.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남편들에게 굉장히 구체적이죠. 이거는 이제 가정생활을 해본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아주 어, 귀한 말씀인 거죠. 이제 팔 절 구 절 보면 형제들에게 이웃들에 관해서도 그래요. 어, 이웃들에 관해서는 중요한 것은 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옛날에 중국 영화도 보고 요즘에 또 사건 사고를 보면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상처를 받았어. 큰 상처를 받았어. 잊혀지지가 않아요. 자기 생활이 안 되는 거죠. 자기 삶이 망가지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원수가 잘해서 축복을 해주라는 게 아니에요. 그 원수를 마음에 품고 나의 그 원한을 품고 살면 문제가 뭐예요? 내 삶이 안 사라진다니까요.
항상 그 상처와 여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요. 트라우마가 생기고 막 공포감이 생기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갚겠다. 너는 너의 온전한 삶을 살아라. 원수는 내가 갚을 테니까 너의 마음에 원수 한 맺힌 것, 상처, 트라우마 잊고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말씀을 해주셔요. 그거 가지고 있으면 못 사는 거예요. 다 상처들이 있습니다. 부모에 대한 상처, 형제에 대한 상처, 뭐 식구에 대한 상처, 친구에 대한 상처, 이웃에 대한 상처, 아니면 진짜 심한 피해를 당한 상처, 막 엄청나 많아요. 사람들이 상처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예수 믿고 나도 모르게 치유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 이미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을 다 경험하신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꼭 육체만 나아야 낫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심적인 트라우마나 공포감이나 상처가 심하면요, 생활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몸은 좀 불편한 거죠. 생활을 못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마음의 상처와 원한이나 깊은 막 이 트라우마가 있으면요, 잠이 안 오죠. 사회생활을 못하죠. 사람을 못 만나죠. 어떻게 삽니까? 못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예수 안에서 다 뭐요? 심령의 상처가 다 치유된 사람들 믿습니다. 네, 이게 더 큰 은혜고 귀하라는 것. 보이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 그래서 절대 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복을 빌어라. 너희는 이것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믿는 사람의 사명은 축복하는 사명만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원수가 있고 해도 저 사람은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는 합당한 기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고, 우리는 원수를 축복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을 축복하는 거예요. 내가 원수를 위해서라도 축복할 수 있을 정도면 치유가 된 거거든요. 치유 안 되면요, 절대 원수를 용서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부모에게 상처받은 사람은 내가 치유받지 않으면 부모도 용서할 수 없다니까요. 다 좀 그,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옛날에 부모에게 상처받는 사람이 많아요, 사실은. 형제에게도 그렇고, 친구는 말할 것도 없고, 친구 믿었다고 뭐 동업했다가 뭐 망한 사람 한둘이 아니고 지금. 그렇죠? 옛날에는 보증 섰다 망하지 뭐 친구 동업했다 그렇게 절친이 친구가 동업만 하면 어떻게 사기를 치지? 친구들이 도망가고 이상하죠. 형제는 안 그래? 형제는? 형제들은 뭐 다 똑같지 뭐. 네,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상처 주고 받은 사람을 내가 복을 빌 수 있으면 내가 치유받은 거예요. 네, 치유받거든. 그래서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으나 이 믿음을 진짜 예수님 때문에 따라가면 일단 내가 치유가 되는 줄 믿고요. 하나님의 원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줄 믿고 우리가 이 땅에서 축복하며 사는 사람 되기를 하나님은 진정으로 바라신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잘 세워갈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것도 우리 실생활에 굉장히 소중한 믿음이라는 걸 아시고, 하나님의 복된 가정을 이루시고 복된 우리 관계를 이루시고 복된 사회적인 관계 안에서 여러분이 축복하는 자로 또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정과 공동체를 믿음 안에서 세워가며 또 복되게 해야 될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순종함으로 인해서 때로는 우리가 억울한 것도 있고 상처가 큰 것도 있지만 다 치유되고 풀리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우리 이웃들, 또 형제 자매를 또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이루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